오늘은 북서쪽에서 접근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이 다소 떨어져 춥습니다. 대륙 고기압 선단이 화중지방으로 내려와 서서히 동진하면서 고기압 중심권의 영향을 계속 받기 때문에 맑은 날씨는 내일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낮을 전망이지만 내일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왼쪽은 아침 최저기온 분포도인데요. 경기 북부와 강원 중북부 지역의 영하 십 도 이하 구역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지역은 영하 오 도 이하인데 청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기상청 특보 상황인데요. 부산을 포함한 동해안 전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경기 북부와 강원 중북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새롭게 발효 중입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 내려진 풍랑주의보는 오늘 저녁이 되어야 해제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인 오일에는 북한 지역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영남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립니다. 새벽에 경기와 강원 북부 지역부터 눈발이 날리다가 낮에는 중부권 전체와 호남 그리고 경북 북부 지역에도 비나 눈이 내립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오겠지만 강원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비 대신 눈이 산발적으로 계속 올 전망입니다. 이 강수는 저녁부터 차츰 약해지다가 밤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 일 아침에는 눈비를 뿌렸던 저기압이 일본 홋카이도 부근으로 물러가면서 차츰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대륙 고기압은 이동이 다소 느리고 등압선 간격이 다소 넓어 큰 추위를 발생시키지는 못합니다. 평년과 비슷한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동이 주춤했던 시베리아 발 대륙 고기압은 칠 일 오후부터 본격 남하를 시작하는데요. 이로 인해 한반도의 날씨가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 오후부터 바람이 거세지면서 매우 강한 한기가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서해상에는 해기차로 많은 눈구름이 발생하고 이 눈구름이 북서풍을 타고 들어와 경기 남부와 충청 호남 지역에는 강한 눈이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호남 지역은 팔 일 오후까지 많은 눈이 예상되니 시설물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 일부터는 추위의 메카인 몽골 지역에 한기가 내려옵니다. 이로 인해 바다뿐 아니라 내륙 지역에도 강한 바람이 동반되어 체감 온도가 크게 하강합니다. 매우 강한 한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위험 기상 요소가 많습니다. 정초에 처음 찾아오는 강력한 한파 시즌이라고 하겠습니다.
구 일 아침 예상도인데요. 매우 강한 바람이 부는 가운데 동해 전역에는 태풍급의 강한 바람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몽골 지역의 한기가 바로 내려오면서 서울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지는 등 전국이 꽁꽁 얼어붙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한파는 십 일까지 이어지다가 십일 일쯤 몽골 지역의 한기가 산둥반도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서서히 기온이 오를 전망입니다. 위험 기상 요소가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하셔서 피해 예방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